안녕하세요. 오늘도 안라입니다. 오늘은 라이딩 영상이 아니라 헬멧 리뷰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헬멧 추천 관련 주제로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언급했던 쇼에이 제트 팔이라는 모델을 제가 구매했습니다. 사실 이런 리뷰 영상이 저도 처음이라 가지고 좀 걱정이 많아서 계속 미뤄왔는데 오늘에서야 촬영을 하게 됐고요. 다소 부족한 부분이 많더라도 좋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구매한 이 Z 팔 헬멧은 지인을 통해 가지고 일본에서 직접 구매했고요. 국내에서 구매하게 되면 대략 칠팔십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일본에서 구매하게 되면 대략 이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라이딩 기어에 좀 관심이 있으셨는데 본인 또는 지인 중에 일본에 갈 일이 있으시면은 꼭 한번 일본 바이크 용품점 방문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헬멧 홍진 알파 십이 카본이라는 모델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영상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이 헬멧이 제가 기존에 쓰던 홍진 알파 십이 카본 모델이고요. 저는 바이크 입문할 때부터 홍진 헬멧이 제 두상에 맞아가지고 지금까지 홍진만 거의 주로 사용해 왔는데 요새는 좀 다른 헬멧도 써보고 싶고 영상 촬영을 좀 주로 하는 저에게 풍절음을 더 잘 막아주는 헬멧이 필수라고 생각을 해서 전체적으로 평이 좋은 Z 팔 헬멧을 이번에 선택하게 됐고요. 사실 또 Z 팔 헬멧이 출시한 지 좀 오래되기도 했고 예전부터 호평을 많이 받아온 모델이라서 항상 헬멧 바꿀 시기가 되면은 제트 팔도 제가 후보에 올려놨던 적이 많은데 카본을 또 고집하는 저에게는 맞지 않다 보니까 계속 지나쳐 왔거든요. 아시다시피 쇼에이가 카본 모델을 아직까지 출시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요새는 제가 딱히 카본 모델이 끌리지가 않아가지고 유광 블랙 모델로 이번에 Z 팔 구매했고요. 저처럼 헬멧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계실 텐데 이번 영상 한번 시청해 보시고 결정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헬멧, 이거는 사이즈 S 모델이고요. 저는 세나 육십 에스 장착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홍진 알파 십일 사용했을 때는 뒤에 이쁜 스포일러도 장착해서 사용했었는데 사실 스포일러가 정식으로 나오는 제품이 아니면은 단차도 조금 있고 못생겼어요. 사실 오히려 더 못생겨지는 그런 효과도 있어가지고 이번에 십이 구매했을 때는 저는 스포일러 없이 그냥 순정 상태로 이렇게 착용하고 다녔습니다. 기존에 제가 고프로 사용했을 때는 보조 배터리가 필요해서 뒤에 여기 보조 배터리를 달고 다녔었는데 제가 오즈모로 변경하고 나서부터는 배터리가 딱히 필요가 없어서 보조 배터리는 이제 사용 안 하고 앞에 이렇게 턱캠, 턱 마운트 달고 마이크 제가 만든 거 달고 캡만 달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헬멧 리뷰가 처음이라서 어떤 식으로 소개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해드리면은 홍진은 다른 헬멧에 비해서 이 머리 들어가는 구멍이 생각보다 널널합니다. 안에도 사이즈에 비해서 되게 널널한 편이라서 제가 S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편하게 착용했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고요. 홍진이 카본이 또 많이 가볍습니다. 제가 카본 이것저것 뭐 예를 들어 피스타 모델도 카본을 사용했었는데 피스타에 비해서는 확실히 가벼운 것 같아요. 더. 사실 더 소개해드릴 거는 딱히 없고요. 이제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이번에 구매한 쇼에이 Z eight 모델 간단하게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까지는 사이즈를 S, M 딱 두 가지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사용을 했었거든요. 방금 보여드린 모델도 S 사이즈라서 동일하게 쇼에이도 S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근데 사실 쇼에이를 제가 예전에 엑스 피프틴을 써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M 사이즈를 썼었는데 M 사이즈가 생각보다 많이 작더라고요. 물론 잘 착용하고 다녔지만 기존에 M 쓰던 저에게는 좀 다른 헬멧에 비해서 되게 작았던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 기억을 되살려서 이번에 구매할 때는 S 말고 M 사야겠다 해서 M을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또 팔랑귀라 가지고 주변에서 S 사라고 해서 S를 샀는데 보시다시피 제 머리가 <laughs> 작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사실 이 헬멧도 언박싱 영상을 같이 촬영하려고 꾹꾹 참다가 제가 어제 몰래 한번 언박싱을 혼자 해봤습니다. 못 참고. 근데 역시나 예상했다시피 겨우 들어가긴 했는데 제가 착용까지는 어떻게 했거든요. 근데 진짜 숨도 안 쉬어질 정도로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헬멧은 리뷰하고 판매할 예정이고요. 제가 M 사이즈로 다시 구매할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이 헬멧은 뭐 언박싱 처음부터 해봤자 보여드릴 거 딱히 없어가지고 미리 언박싱 해둔 상태고 그냥 완전 새 상품입니다. 혹시나 구매하실 의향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이거랑 홍진 거랑 옆에 두고 비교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대충 쉘 사이즈는 이 정도 차이고요. 여기도 S, 여기도 S인데 홍진보다 이 쇼에이가 조금 더 소두핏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아무튼 옆태를 또 보여드리면 네, 둘 다 순정 상태고 이런 느낌이고 쇼에이는 이런 느낌입니다. 둘 다 뭐 뭉툭하니 비슷하죠? 저는 나중에 스포일러를 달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교체를 하고 라이딩 영상 찍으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본을 좋아하는 이유가 카본이 네, 플래시를 비췄을 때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카본 이 패턴 보이시죠? 이게 네, 정말 섹시한 것 같아요. 근데 아쉽게도 쇼에이는 카본 모델이 안 나와서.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거 S 사이즈 팔고 M을 다시 구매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또 못 참고 M 사이즈도 벌써 구매해 버렸습니다.
M 사이즈는 가서 착용까지 해봤는데 아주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주 만족스럽고요. 아직까지 라이딩은 안 해봤어요. 이 제트 팔이 풍절음이 되게 적기로 유명해요. 뭐 더 적은 모델도 있겠지만 제트 팔도 되게 훌륭하다고 많이들 해서 제가 드디어 제트 팔을 구매했고요. 예전부터 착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풍절음, 무게, 뭐 가격 등등 전체적으로 좀 합리적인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쇼에이 모델은 네, 세나 클램프 키트이 그냥 장착이 안 돼요. 그냥 장착하면은 여기가 떠가지고 되게 난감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확장 키트을 구매하셔야 되는데 네, 저는 구매를 해서 지금 확장 키트까지 장착을 해둔 상태고요. 제가 세나 육십 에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나 육십 에스고 이렇게 잘 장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좀 단차가 있지만 네, 이거에 굳이 말하면 제트 팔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관상 빡 붙지 않아서 조금 네, 투박한 모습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 점은 네, 감안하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확장킷 없이 억지로 그냥 기본 클램프 장착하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했는데 그렇게 장착하면은 이 여기 네, 헬멧에 스크래치 날 수도 있다고 해서 저는 확장킷 구매해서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교할 게 지금 없어가지고 계속 이 홍진 헬멧으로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 홍진 헬멧이랑 봤을 때 홍진은 쉴드 여닫는 부분이 왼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왼쪽을 잡고 열어야지 열리는데 그에 반해 쇼에이는 다른 헬멧과 동일하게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 쉴드 여닫는 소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들으셨다시피 이 소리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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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입니다. 네, 제트 팔 이 여닫는 소리 합격이고요. 홍진 거 들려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사용한 지 조금 돼서 소리가 조금 뭉툭해졌는데 얘도 잘 들리긴 하는데 뭐랄까 이게 여닫는 손잡이가 왼쪽에 있어서 그런가? 왼쪽으로 이렇게 열 때 힘이 이쪽으로 좀 고정이 되니까 가끔씩 쉴드가 저는 풀리기도 하고 좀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헬멧을 처음 갖고 왔을 때 이 쉴드 잡는 부분 때문에 조금 불편하게 사용을 했었어요. 지금은 적응을 했지만 쇼에이 아직 제가 착용하고 라이딩을 해보진 않았지만 그냥 딱 옆에 두고 봤을 때 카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되게 가볍고요. 외관은 뭐 순정치고 되게 이 정도면 날렵한 편인 것 같아요. 여기 기본 작은 스포일러가 달려 있어가지고 조금 날렵한 형상이고요. 쉴드는 추후 미러 쉴드 구매해서 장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피는 새 거라서 쫀쫀하고 여기 에어 덕트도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이렇게 위에 두 개, 그리고 머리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여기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네 개 존재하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총 쇼에이 Z 팔 M 사이즈, S 사이즈, 그리고 홍진 이렇게 S 사이즈 이렇게 총 세 개 지금 헬멧을 갖고 있는데 두 개는 처분 예정이고 이거를 앞으로 메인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두 개 판매할 건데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헬멧 소개 영상 찍어봤는데 제가 뭐 찍으면서도 사실 느껴지는데 도움이 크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뭐 조금이나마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참고하시는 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영상 추후 제가 이런 헬멧 영상 말고도 지금 영상 보시고 반응이 좀 괜찮다 싶으면 나중에 겨울 장비 리뷰 뭐 그런 것도 간단하게 찍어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헬멧 착용하는 모습이나 그런 거는 나중에 제가 주행하면서 추가적으로 영상 찍고 다음 영상에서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댓글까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들 알라하세요. 안녕.